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이유 있는 인터뷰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그 AT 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근무하고 있는 김채원 학생과 함께 인터뷰를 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동세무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국제금융세무과 김채원입니다.
와. <laughs> 자, 먼저 지금 이제 회사에서 어떤 업무를 맡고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비축물자 판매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비축물자를 판매함으로써 이제 농산물의 물가 안정을 도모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대동세무고에서 이제 그쪽 AT 쪽으로 이제 근무하게 되었는데 혹시 대동세무고에 오게 된 계기가 있는지.
저는 중학교 3학년 때 회계특별교육을 들었었는데 그때 담임 선생님이 대유 선생님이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대유 쌤이 되게 친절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그때부터 회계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그래가지고 이제 공기업이라는 꿈을 안고 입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혹시 공기업 준비를 언제부터 좀 꾸준하게 했는지.
저는 원래 대학교를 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약간 모의고사도 조금 안 맞았고 해가지고 1학년 2학기 말쯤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그때부터 자격증 취득하고 뭐 NCS 준비하고 혹시 그럼 후배들한테 뭐 지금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후배들한테 혹시 추천해주고 싶은 게 있는지, 뭐 이때는 뭘 하면 좋겠다? 1학년 때는 뭐 2학년 때는
일단 1학년 때는 무조건 내신 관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1학년 겨울방학쯤에 한국사를 도전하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2학년 때는 무조건 자격증 활동, 그리고 교내 활동이나 다른 대회를 하면서 수상 경력도 쌓고, 그 다음에 다양한 활동을 해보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기억에 남았던 활동, 대동세무고 다니면서 뭐 대회도 좋고 아니면 동아리 활동도 좋고 봉사활동도 좋고.
저는 2학년 때 일본어 말하기 대회에 나갔었는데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왜냐하면 저는 그때 일본어를 배운 지가 한 3개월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그냥 그 다양한 공기업 인재상 중에서 대부분이 다 도전성이라는 걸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이 도전성을 표출하기에는 조금 소재거리가 없다 해가지고 일본어 말하기 대회를 무작정 참가를 해가지고 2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 <laughs> 합격 소감? 합격 수기? 이런 거.
제가 여기가 첫 지원이었는데 약간 첫 지원 계속 서류도 합격하고 필기도 합격하고 면접도 바로 합격하니까 약간 너무 얼떨떨했는데 <laughs> 딱 합격하고 나서 아, 이제 진짜 끝이다 해가지고 눈물이 너무 많이 났었어요.
오. 이게 한 큐에 한 방에 쉽지 않은데 또 훌륭하게. <laughs> 혹시 취업 준비하면서 이제 도움 많이 받아서 기억에 남는 뭐 선배라든가 선생님이라든가 친구라든가 있으면은.
저는 취업 지원관 선생님이랑 주로 면접을 준비했었는데 그때 예상 질문 답변하고 이거 계속 이거 정리를 하면서 그 예상 답변을 계속 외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제 공기업 가신 선배들이랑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여태껏 받았던 면접 기출 같은 거 계속 받았고 이제 그거 계속 준비하면서 이제 면접을 봤더니 실제로 많이 겹치는 게 많았어요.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자격증과 내신을 같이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거든요. 자격증을 학원 다니고 그다음에 집에 와가지고 이제 내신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야자를 해가지고 주로 부족한 국영수 같은 거를 채웠던 것 같아요.
혹시 자격증 따면서 좀 어려웠던 자격증이라든가.
저는 TAT 2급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혹시 중학교 때 다른 뭐 여러 가지 진로가 있었을 텐데 회계 특별교육 과정을 듣게 된 계기가 있는지.
그냥 중학교 여름방학 때 그냥 담임 선생님이 공고문 들어온 거 보고 이제 채원아 너 해볼래? 해가지고 그냥 약간 관심 갖게 됐어요. 회계가 뭔가 싶었기도 하고 그냥 여러 가지의 폭을 알아놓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우연의 끈이 <laughs> 대동으로 연결되는 그렇구나. 내가 이제 본인이 취업하면서 내가 내세울 수 있을 만한 강점이 있으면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농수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기 시험으로 이제 NCS랑 이제 회계원리를 봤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대동세무고등학교에 진학해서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총 3년 동안 회계를 배우니까 그 점에서 이제 회계원리라는 그 시험 과목에서 가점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 NCS 공부는 언제부터?
저는 2학년 여름방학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인터넷 강의도 듣고 이제 선생님 방과후도 듣고 해가지고 이제 약간 풀이법을 많이 익혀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문제집 얼마나 풀었어요?
제가 많이 풀진 않았는데 한 7권 정도 풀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취업하고 나서 하고 싶었던 거.
무조건 해외여행을 가고 싶었는데 일단은 코로나니까 일단 못 갔고요. 그래서 노트북을 샀습니다. LG 그램.
<laughs> 요즘 뭐 취미생활 하는 거 있는지, 뭐 하고 싶었던 거.
취미생활. 취미생활. 요즘은 약간 운동을 배우고 싶긴 한데 아직까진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조금 위험한 상황이니까 아직 못 배우고 있어요.
약간 공기업반을 준비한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
근데 공기업반 면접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공기업에 대한 질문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기업에 대해서 전반적인 약간 기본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NCS라던가 아니면 NCS에서 주로 출제되는 영역 같은 거 약간 그런 거 많이 알고 가면은 면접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니면 그 채용 준비하면서 이제 들었던 면접 질문 중에 기억에 남는
저는 조직에서 변화를 일으킨 경험이 있는가? 약간 그 경험이, 그 질문에서 약간 턱 막혔었어요.
어, 본인의 답변은
저는 그때 동아리 얘기를 했었는데 저희 동아리가 약간 학술적인 동아리니까 정적인 동아리라고 표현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2학년 때 저희가 다른 동아리랑 경제연구 골든벨을 하면서 이제 조금 활동을 또 정적이었는데 이제 활동적으로 동아리를 변화시켰다 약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좀 취업이 빨리 된 편인데 좀 이제 학교를 빨리 떠나게 돼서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저는 고등학교 3학년 생활을 조금 더 못 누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5월 20일에 이제 첫 학교를 나오겠는데 이제 6월 17일에 합격 발표를 받고 7월 1일부터 이제 학교를 나가니까 두 달도 학교 생활을 못 지내고 이제 바로 취업한 케이스여가지고 친구들이랑 추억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중학교 3학년 학생들한테 소개해줄 수 있는 대동의 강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1학년 때까지는 진학을 희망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1학년 후반에 이제 취업으로 바뀐 케이스인데 그래도 대동에 오니까 취업과 진학을 이제 둘 다 준비할 수 있었던 그 장점이 가장 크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준비했던 자격증 어떤 게 있는지.
저는 웬만한 회계 자격증은 다 따가지고 1학년 말에 이제 한국사를 땄고 한국사 1급을 취득을 했고 그 다음에 전산회계 1급, FAT 1급, 전산세무 2급, TAT 2급, 그다음에 ERP 회계 2급, 회계관리 2급, 그냥 대부분 다 회계 쪽은 다 딴 것 같아요.
TAT. 혹시 뭐 컴퓨터 쪽으로도
저는 워드는 못 땄었고 컴활 2급 정도만 땄습니다.
컴활 컴활 2급. 대동자랑 시초 큐.
저는 대동세무고등학교 공기업반으로 선발돼가지고 이제 학교에서 인터넷 강의와 교재를 무료 지원받았습니다. 그게 제 합격의 비결이에요. <laughs>